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에이아이 시대 스마트워크 이메일 유형별 답변 작성 편입니다. 몇 가지 사례를 가지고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어떻게 답변을 작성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례는 제품의 가격과 배송에 대한 문의를 해온 메일에 대한 답변 작성입니다. 제품의 가격, 대량 주문 시 할인 적용이 가능한지, 배송은 얼마나 걸리는지. 자, 이런 메일이 왔을 때 어, 프롬프트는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상기 메일 답변을 할 건데 아래 정보를 참고해서 최대한 정중하게 답변해주고 관심에 대해 감사 표시도 부탁해. 그리고 아래에 정보를 이렇게 제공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답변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프롬프트에는 받은 메일을 제공을 하고요. 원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대로 챗지피티의 포오 모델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이 됐습니다. 김민수님께라고 시작을 하면서 어, 이렇게 작성을 해줬습니다. 잘 작성이 된 것 같고요. 크게 수정을 안 해도 어, 이대로 보내도 될 정도로 작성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고요. 그러면 두 번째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이번 주 마케팅 성과 보고 요청이라는 제목의 메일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번 주에 마케팅 성과를 정리해서 공유를 부탁한다는 마케팅팀의 직원의 메일이고요. 어, 웹사이트 방문자 수와 신규 고객 전환율에 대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금요일까지 보내달라는 메일이 왔습니다. 어, 상황을 가정을 해서 금요일까지 제가 보낼 수가 없습니다. 어, 다른 급한 업무가 있어서. 그럴 때 다음 주 월요일까지 가능하다는 메일을 보내야겠죠. 그러면 이때 상대방의 메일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거부하는 거기 때문에 정중하게 양해를 구하는 말과 함께 작성을 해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메일을 줬고요. 아래쪽에 원하는 프롬프트를 입력했습니다. 자, 작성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어, 제가 정중하게 양해를 구하는 말과 함께 보내달라고 했죠. 여기 보면 어, 일정이 다소 조정되는 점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보다 정확하고 유용한 데이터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표현들 직접 작성을 하게 되면 사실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이렇게 메일 쓰지 않는 사람들이 쓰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에이아이와 함께 작성을 하면 여러분이 좀 부족한 부분도 잘 작성을 해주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 사례는 협의 및 일정 조율 이메일입니다. 어, 미팅 일정을 조율을 어, 요청하는 메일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월 이십칠일 오후 세 시에 가능하신지 물어봤고요. 시간이 어렵다면 가능한 일정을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가능한 일정을 이렇게 두 가지를 줍니다. 그리고 참고해서 그냥 초안 작성해줘. 이렇게 한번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간단하게 가능한 일정만 주고 알아서 작성을 하도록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제가 가능한 일정만 주고요, 메일을 써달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알아서 메일을 잘 작성을 해줬습니다. 만약에 글이 너무 길거나 조금 더 깔끔하게 써주길 바라면 아래에 프롬프트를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어, 지금 내용이 텍스트로만 작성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흔히 서술식이라고 합니다. 서술식으로 된 거를 개조식으로, 개조식이란 말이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좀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항목별로 이렇게. 그래서 서술식으로 된 거를 개조식으로 정리해 달라고 하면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추가로 요청을 하시면 해주니까요. 어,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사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피드백 및 리뷰를 요청하는 이메일입니다. 어, 디자인팀에서 새로운 제품 홍보 배너를 디자인을 해서 시안을 첨부해서 피드백을 요청하는 메일입니다. 그리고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알려달라고 했고요. 금요일까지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자, 이럴 때 만약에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아무래도 상대방의 어떤 의견에 반대하는 거기 때문에 기분 나쁘지 않게 해야 되겠죠. 의견은 밑에 있는 이겁니다. 시안이 전체적으로 좋지만 브랜드 컬러를 좀 더 반영하고 가독성을 높이는 개선이 필요하다. 이거를 어, 기분 나쁘지 않게 응원하면서도 명확한 개선사항을 전달하는 이메일로 작성해줘. 아래와 같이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내용이 일단 작성이 됐는데요. 이해를 잘못한 부분이 있네요. 이건 이제 금요일까지 의견을 달라고 한 건데 지금 좀 이해를 잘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요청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야 될 부분을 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다시 정리가 됐습니다. 위에서 개조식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부터는 개조식을 또 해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네요. 제 의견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다시 정리를 해서 해준 겁니다. 그리고 가독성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 보면 더 구체적으로 적어놨죠. 그리고 방금 빼달라고 한 부분을 빼고 수정이 가능할지 검토를 부탁한다라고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논의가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 주세요. 아주 깔끔하게 원하는 내용을 잘 담아서 그리고 표현하고 싶은 걸 명확하게 정리를 잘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직접 이메일을 쓰는 것보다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게 상대방한테도 기분 나쁘지 않게 보낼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정도로 잘 쓸 수 있다면 직접 쓰셔도 되지만 어, 그만큼 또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이메일을 편리하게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 사과 및 문제 해결과 관련된 이메일입니다. 배송 지연에 대한 관련 문의를 고객이 이메일로 보내왔습니다. 지난주 주문한 제품이 아직 도착을 하지 않았다. 원래 배송 예정일은 이월 십오일인데 아직 수령하지 못했다. 그래서 배송 상태를 확인하는 메일입니다. 이럴 때 배송 지연에 대한 사과와 함께 아래에 적어놓은 배송 지연 원인, 그리고 현재 예상 도착일, 그리고 필요시 환불 가능함을 안내하는 이메일을 작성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과와 함께라고 적어놨죠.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불편을 끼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사과를 먼저 시작했고요. 그리고 배송지연 원인에 대해서 어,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예상 도착일, 그 다음에 어, 주문을 취소하길 원하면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하다. 그리고 다시 한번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하다. 자, 이렇게 마지막에 고객이 기분 나쁘지 않도록 잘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배송지연 원인을 이벤트 때문이라고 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까지 덧붙였네요. 물류 처리에 예상보다 시간이 더 소요되고 있다. 어쨌든 맥락을 다 파악하면서 잘 정리를 했고 개조식으로 깔끔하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진하게 확실하게 해줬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되네요. 자, 이번 사례는 상사가 여러 가지 업무를 동시에 지시하는 복잡한 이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이럴 때 내용을 다 읽고 제가 뭘 해야 될지를 파악하려면 또 시간이 걸리겠죠. 그리고 만약에 뭐 신입사원이나 아직 경험이 많지 않은 직원이라면 뭐 복잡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이 메일 내용을 주고 상기 메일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 뽑아주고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는지도 정리해줘. 이런 식으로 제가 에이아이한테 도움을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정리를 해주는지 볼까요? 먼저 해야 할 업무 및 우선순위 정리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최우선, 마감이 임박한 업무, 오늘 오후까지 검토 요청, 그리고 어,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팀 미팅 공유 내용 정리는 내일 미팅 준비, 내일 팀 미팅에서 공유할 내용을 미리 정리, 진행 중인 업무, 그리고 마감은 오늘 또는 내일 오전까지 하라는 거죠. 우선순위 중간입니다. 주중 완료 필요한 업무, A사 미팅 자료 준비는 목요일까지, 필요시 B팀과 협의하여 자료 보강, 그리고 신규 프로젝트 아이디어 정리는 초안 작성 후에 목요일까지 공유. 자, 이렇게 뭘 해야 될지를 명확하게 다 뽑아서 정리를 해줍니다. 우선순위에서 제일 아래쪽에 있는 거는 금요일까지 완료하면 된다. 그래서 마케팅 성과 보고서 작성 및 공유는 금요일 오전까지 해라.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우선순위를 이렇게 정리를 싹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표로 딱 정리를 해주니까 언제까지 해야 될지를 제가 눈으로 딱 확인할 수 있게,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이 인쇄를 한다든지 뭐 뽑아서 앞에다가 붙여두시면 일할 때 엄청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복잡한 메일이 왔을 때 어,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뽑아내는 것도 에이아이를 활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는 가독성이 떨어지는 길고 복잡한 이메일이 왔습니다. 이메일을 받아보면 어떤 분들은 정리를 잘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되게 길게 써놓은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너무 보기가 힘들다 그러면 가독성이 떨어지는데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다시 작성해줘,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다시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위에서 온 내용을 이렇게 개조식으로 깔끔하게 내용을 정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위에 있는 이 글과는 전혀 다른 글이 됐습니다.
빠르게 전체 내용을 확인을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뭐 읽어보면 이해가 더 잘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빠르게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거. 마지막 사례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의 부하 직원이 불만을 어, 제시하는 이메일을 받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팀장한테 어떤 업무에 대한 불만을 호소하면서 업무 배분 및 일정 조정을 요청하는 글입니다. 이럴 때 상사 입장에서 답장을 하려면 고민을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어, 불만사항이 명확히 뭔지 뽑아주고 상사로서 감사의 말과 문제를 해결할 두 가지 정도의 선택지를 담은 메일을 작성해줘, 이렇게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만사항을 먼저 정리를 했습니다. 업무 과부하에 대한 문제, 비현실적인 일정 문제, 이렇게 지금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사로서 메일을 어떻게 써야 될지 여기 보시면 일단 감사하다는 말을 먼저 넣었죠. 그리고 바쁜 업무 속에서도 팀의 효율성과 개선 방안을 고민해 주신 점. 자, 이런 글 참 좋죠, 여러분. 왜냐하면 직접 이메일을 쓸 때 이런 것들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충분히 공감을 하고 원활한 업무 환경을 위해서 해결 방안을 함께 고민하자. 그러니까 무조건 안 된다, 된다 이게 아니라 일단 공감을 해주고 함께 고민해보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두 가지 방향을 제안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이거를 만약에 혼자 고민하고 이메일로 다 쓰려고 하면 뭐 시간이 엄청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고민하는 것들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업무 파악도 빠르게 되고, 또 답변을 할 때 글 쓰는 것 때문에 고민하는 시간도 줄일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여러 가지 사례를 보여드렸는데 이 외에도 뭐 다양한 상황이 있겠죠. 그래서 각자 받은 메일을 잘 활용하셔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이메일을 챗지피티한테 제시를 할 때 아무래도 중요한 내용이라든지 최대한 보안에 신경을 쓰시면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회사 내에 자체적으로 시스템이 구축이 된 곳은 상관이 없겠죠. 근데 아직 조직에서 도입이 안 됐는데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보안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잘 관리를 하시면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